이번에는 당뇨병으로 인한 말초신경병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은 당뇨병의 정말 대표적인 합병증 중에 한 가지인데요. 환자분의 혈당이 그동안 얼마나 잘 유지가 되었는지, 그리고 당뇨병으로 고생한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에 따라서 나타나게 됩니다. 원인은 당뇨병으로 인한 고혈당이 원인이 되게 되고, 이 고혈당 때문에 신경이 손상되고 구조적인 변화를 겪게 되어서 신경병증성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환자분들의 증상은 좌우 대칭적이라는 것이 제 특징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좌우 대칭이라서 장갑을 낀 것 같고 양말이나 스타킹을 신은 것 같다라고 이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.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전기가 오는 것 같고 화끈거리고 통증이 있고 시리거나 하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고요. 오히려 통증이 없는 경우에는 감각이 떨어지는 것 같다, 저리다, 쥐가 나는 것 같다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시게 됩니다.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대증 치료의 방법으로 진통제라든가 항우울제, 항경련제들이 처방이 되게 되고요. 그렇지만 사실은 정말 중요한 거는 혈당을 조절하는 것입니다. 혈당이 잘 조절되어야 이 고혈당이 신경 손상을 시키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데, 이 방법으로는 이미 손상된 신경들을 회복시키거나 신경의 퇴축을 예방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신경 퇴축을 막고 그 다음에 신경을 재생시키기 위한 다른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데요. 광혜병원에서는 신경 재생을 시키고 면역 증강을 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양한방 협진을 통해 백금단, 백금강 한약과 그 다음에 생체전류 치료를 처방하고 있습니다.